안녕하십니까. 2X1 포즈먼 카돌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소렌토 차량이고요. 네, 광택을 하시는 겁니다. 광택은 이제 연식이 좀 됐기 때문에 광택을 하시는 건데, 지금 여기 swirl 마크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빛에 반사됐을 때 swirl 마크가 이제 자동세차를 좀 많이 돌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워터 스팟까지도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가 광택을 했을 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뭔가가 줄이 쭉쭉쭉 보이실 거예요. 제가 지금 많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광택 조도를 안 켰어요. 광택 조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광택 조도를 켜서 이렇게 차 상태를 지금 정확하게 면밀히 확인하고 있는데, 보면 기스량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먼지에 덮여서 깊은 기스는 지금 아직, 여기 깊은 기스가 있네요. 이쪽 범위에 깊은 기스가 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여기도 깊은 기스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기스가 되게 깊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스가 깊죠? 이런 거는 한번 밀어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근데 누차 얘기하지만 여기 하이 글로시 뭐 기스야 많은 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기스량의 깊이, 그 다음에 무리한 기스가 있어요. 그런 거는 광택으로 어느 정도 잡을 수는 있지만 100%는 다 못 잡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스가 어느 정도 낸 기스는 잘 없어지는데 안 지워지는 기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광택할 때 그 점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광택하면 다 지워지는 개념으로 하시고 광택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려놓으시고 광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도장면에 어떻게 보면 오염물들이 몇 년에 걸쳐서 이 도장면에 이렇게 쪄들어 있는 거잖아요. 세차를 계속 했다 하더라도 어차피 오염물은 계속해서 달라붙습니다. 왜? 밖에다가 차량을 받쳐놓기 때문에, 아니면 지하주차장에도 먼지가 날리듯이 그런 것도 다 이게 계속해서 점차 점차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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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인 거를 어떻게 때수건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피부에 보면 때 있죠, 때. 때를 막 밀었을 때 때가 나오잖아요. 그거를 해주는 게 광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랬을 때 약간 뽀샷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도 똑같이 뽀샷이 되는 거예요. 그 대신에 과도한 기스라든가 뭐 무리한 기스는 어느 정도 이렇게 가까이서나 멀리서나 표시가 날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그 예전에 봤던 그 깊은 감은 좀 없어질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클리어 코트층을 약간 평탄화 작업을 해서 그거에 좀 준하게 맞춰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스를 하면 다 잡는다는 개념을 좀 버리시고 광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잘 아시겠죠? 자, 이제 광택 이제 전처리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택 작업을 해서 이 차가 얼마나 또 좋아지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광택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때를 빼는 작업을 하는 거다. 대신에 세차보다는 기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제도 들어가고 그래서 더 정밀하게 세차를 오염물을 제거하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광택 작업 진행하겠습니다.